이번 마켓 사비 털어서 저번보다 할인가를 더 낮춰왔습니다. 최대 칠십삼 퍼센트 할인! 톡신마켓에서 최초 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출시에 txa 마스크팩 최초 단독 설런치까지! 아누아 톡신마켓 진짜 이번에 미쳤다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안부보다 항상 더 궁금해해주시고 항상 물어봐주시는 아누아 마켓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이번 삼 차 마켓은 제 사비를 털어가지고 저번보다 할인가를 더 낮춰온 진짜 역대급 일, 이, 삼 차 다 포함해서 역대 마켓 최저가로 맞춰왔습니다. 제가 말했죠? 올영 세일가보다 더 싸니까 톡신마켓 무조건 기다리라고. 언니 약속 지켰다. 저도 이 가격은 어느 플랫폼 어느 사이트 이 지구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가격이라고 자신있게 자부할 수 있고 확인 받아왔고 정말 미친 가격으로 깎아왔어요. 제가 막 이렇게 막 호들갑 떠는 게 아니라 이따 가격 얘기하실 때 가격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톡신마켓에서 최초 출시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여러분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txa 세럼과 복숭아세럼 둘 다 최초 대용량 오십 밀리리터 런칭에 저의 자본이 들어간 단독 최초 출시 txa 마스크팩까지 톡신마켓으로 모두 다 할인가로 들어갑니다. 연말이고 크리스마스잖아요. 아누아에서 여러분께 선물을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영상에서 너무나 txa 세럼을 극찬해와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각각 제품 개별 설명도 드릴 거고 피부 타입별로도 체험단분들 함께 진행한 노션 페이지 링크도 있거든요. 요건 또 더보기란에 달아드릴 테니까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첫 번째, 저의 사랑 txa 세럼 최초 출시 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여러분도 원했고 저도 너무나 원했던 txa 세럼이 드디어 대용량 오십 밀리리터로 출시했습니다. 미백, 색소침착, 흔적 개선에 직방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트라넥삼산 사 퍼센트, 알부틴 이 퍼센트까지 세 가지를 황금 비율로 믹스한 게 요 txa 세럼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왜 성분 얘기를 했냐면 저는 스킨케어 제품을 살 때 무조건 전성분표를 먼저 확인을 하고 사거든요. 그래야 상세 페이지에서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상패에 엄청 적게 들었는데 막 교묘하게 사람들 헷갈리게 적은 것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어쨌든 이 txa 세럼이 한국에서 유명해지기도 전에 저는 요거 전성분표를 보고 직접 내돈내산해서 사가지고 여지까지 정말 꾸준히 써왔고 너무나 제품이 만족스러워서 제가 역제안을 해서 저와 마켓 하실래요 해가지고 정말 어렵사리 성사된 아누아 마켓인 만큼 진짜 항상 제가 정말 제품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역제안이 성공했으니까 더 얼마나 애착이 가겠어요. 특히 한국 시장에서 txa 세럼이 유명해지기 전에 제가 첫 빠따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사람이라서 그만큼 더 사랑하고 애착이 가는 제품이랍니다. 말씀드렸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무려 십 퍼센트나 정말 빠방하게 든 제품이라 미백과 주름 개선 성분으로 대표적이기도 하고 쉽게 말해서 얼굴이 칙칙해지고 색소 침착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 데 최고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트러블 피부라서 트러블이 났던 색소 침착, 흔적 개선에 얼마나 진심인지, 제가 얼마나 스킨케어에 미친놈인지 이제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특히 미백템은 성분을 꼭 따져보고 꼼꼼하게 고르는 편인데 이 txa 세럼은 이제 열한 통째를 사용 중입니다. 저는 이제 얘 없으면 안 돼요, 안 돼. 얘는 매일 써주다가 한 번 안 써주면 어? 이 여자 이게 이렇게 좋았지라고 진가를 다시 <laughs> 깨닫게 되는 친구인데요. 이거 끊으니까 체감상 흔적 개선이 한 다섯 배는 좀 더뎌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발라야 돼요. txa 세럼은 미백뿐만 아니라 트러블 흔적, 색소침착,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무조건 바르셔야 하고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피부 미백에도 당연 좋은데 서브 역할로 진정, 수분 공급, 피지 조절, 각질 개선, 모공 개선, 주름 개선, 트러블 완화 등등 정말 만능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무조건 바르셔야 합니다. 진짜 제가 옛날부터 얘를 추천을 했잖아요. 옛날부터 제 영상 보고 구매해서 이미 진작에 쓰신 분들은 정말 얘를 극찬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얘 진짜 안 쓰고 쓰고의 차이가 진짜 너무 심각해. 그러니까 무조건 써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짱이란 거예요. 옛날 후기에 아 반신반의해서 딱 한 개만 샀는데 한 개 산 걸 너무나 후회한다라는 <laughs> 그런 귀여운 댓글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반신반의 하지 마시고 제가 성분표와 이런 사진 후기랑 그 체험단 후기까지 함께 있는 거는 그냥 여러분 믿으세요. 항상 얘기하지만 마켓 메이드, 마켓 성사되는 게 진짜 하늘의 별 따기 같고 정말 저 이번 마켓 성사하는데 팔 개월이나 걸렸다니까요. 아니 어떤 사람이 팔 개월이나 진짜 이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진짜 어떤 사람이 이 팔 개월 동안 이 마켓 성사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만큼 얘가 좋고 여러분들도 너무 좋아하시니까 무조건 메이드를 하려고 제가 진짜 피땀 눈물로 가져온 거예요. 특히 이번 마켓은 정말 하, 최저가 맞추느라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조율할 때 제 사비를 털어서 정말 역대 최저가, 올영보다 더 싼 역대 최저가로 들고 왔고 지금 팔 개월 됐잖아요. 다음에 만약 한다면은 아마 다음에 뭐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다음에 한다면은 일 년이 넘게 걸릴 수 있는 가격이니까 이번에 놓치면 정말 진짜 평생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마켓 삼 차 마켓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최초 단독 런칭 txa 마스크팩입니다. 짜라란! 세상에 처음 나오는 톡신 마켓 단독 런칭인 txa 마스크팩인데요. 요거는 저의 자문이 들어간 뭔가 약간 반은 내 새끼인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txa 미백과 흔적 개선 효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제가 좋아하는 쿨링 기전 성분이 엠디피까지 추가해서 은은한 쿨링까지 함께 누릴 수 있는 일석삼조 마스크팩이에요. 특히 자문할 때 저의 취향이 야금야금 들어갔는데 저는 마스크팩 이 안에 있는 에센스 내용물이 진짜 적게 들어간 거 너무너무 싫어하거든요. 진짜 극혐 수준으로 너무 싫어하거든요. 아니 피부 좋아지라고 마스크팩 했는데 에센스 적어가지고 막 피부 더 건조해지고 이러면 진짜 계열받잖아요. 그래서 에센스를 완전 최대치로 들이부었습니다. 그냥 txa 세럼 한 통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가 다 넣었다 이 말이야. 마스크팩을 열면 정말 콸콸 나오거든요. 제가 차마 영상에서 보여드릴 순 없지만 샤워하고 빨개 벗고 있을 때 안에 있는 에센스로 목, 팔, 다리, 가슴팍 온몸에 발라주는데도 양이 아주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바디 수분 공급도 되고 미백도 되니까 개 좋아요. 이거 다 노리고 제가 에센스 최대 함량까지 끌어달라고 부탁드린 거라 여러분도 꼭 샤워 후에 빨개 벗은 상태에서 바디에 꼭 발라주세요. 아 진짜 다리랑 팔이라도 발라주세요. 그리고 어디 좀 탔다 막 가슴팍 여러분 여름에 막 탔다 이런데 다 발라주세요. 다 미백됩니다. 이것도 성분이 아주 좋은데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에 tranexamic acid에 세라마이드에 핑크 비타민 비십이까지 있고 요게 십 종 히알루론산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머나 세상에 마스크팩인데 너무나 알차다 알차. 에센스가 아주 넉넉해서 당연히 제가 좋아하는 엘디엠 기기랑 궁합도 좋고 특히 빠르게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면 txa 세럼 발라주고 마스크팩까지 붙여주면 미백 성분이 쫙 흡수되면서 피부가 진짜 뽀얗게 되더라고요. 진짜 다음날 피부 때깔이 다르다 달라. 특히 여러분 마스크팩은 최대 할인가가 지금 칠십삼 퍼센트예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칠십삼 퍼센트. 톡신마켓 첫 런칭인 만큼 정말 모든 분들께서 누릴 수 있게 정말 아누아에서 진짜 파격 할인가로 깎아주신 거고 완전 할인가로 가져오다 보니까 reseller 방지를 위해서 아이디 하나당 다섯 개 구매 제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십 매인데 다섯 개 다구성 있어요. 저는 무조건 다구성 지릅니다. 세 번째는 txa 패드입니다. txa 패드를 저 이 차 마켓 때 최초로 들고 왔는데 그때도 진짜 후기가 쩔었고 요것도 재구매율이 상당히 높은 친구였어요. 패드에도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와 펩타이드 칠 종이 들어갔는데 제가 스트레스 받거나 잠을 못 자거나 생리기간 때 미간이나 턱에 트러블이 진짜 많이 올라오고 붉은기랑 색소 침착이 되게 심하거든요. 이럴 때 수분 공급과 나이아신아마이드 발라주는 게 진짜 중요한데 패드는 간편하기도 하고 일할 때나 뭐 아니면 아침에 머리 말릴 때 등등 필요한 곳에 좀 부분적으로 붙이기도 굉장히 편해서 수시로 붙여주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당연히 에센스 찰방찰방 많이 들어가 있고 이게 육십 매라고 적혀있는데 반으로 갈라 쓰는 거라서 사실상 뭐 거의 백이십 매나 다름없죠. 그니까 완전 게이득. 그래서 txa 세럼 바르는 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디폴트 값이고 바쁜 아침에는 패드로 팩해주고 저녁이나 중요한 날에는 마스크팩으로 관리해주면 피부도 탱탱 쫀쫀해지면서 피부톤도 맑아지고 색소침착도 줄어들고 피부 리즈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복숭아세럼 최초 출시 대용량 오십 밀리리터입니다. 빠지면 섭섭한 복숭아 세럼도 요래요래 대용량 오십 밀리리터로 톡신마켓에서 준비를 해왔죠. 티엑스에이는 좀 쫀쫀한 제형이라 난 좀 더 쫀쫀한 것보다 가벼운 제형을 원한다, 아침에 화장할 때는 가벼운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복숭아 아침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물론 티엑스에이가 아침에 바르면 안 된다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제형 자체를 가벼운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복숭아도 추천드려요. 복숭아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특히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 자체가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티엑스에이가 십 퍼센트 들어간 마라맛이니까 오 퍼센트 들어간 복숭아로 한번 스타트를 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아침에 데일리 케어로는 복숭아, 저녁에는 확실한 케어를 위해서 txa 세럼 이렇게 함께 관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마켓 구성과 일정 그리고 이벤트까지 차근차근 다 알려드릴 건데요. 마켓 일정은 영상에 올라가는 바로 지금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까지 단 사 일간 진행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아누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되고 당연히 톡신마켓은 전 옵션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어디서 보지도 못한 정말 미친 역대급 할인가이기 때문에 reseller 방지를 위해서 아이디당 구매 수량 다섯 개까지 제한 있는 점 알려드립니다. 총 옵션은 열세 가지인데 보기 쉽게 이렇게 엑셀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단품 할인가도 진짜 역대급인데 워낙에 쟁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쟁여 쟁여 다구성 라인업이 미쳤고 다구성이 제일 할인가가 미쳤습니다. 특히 txa 세럼 대용량 오십 밀리리터 요게 다섯 개 정가가 이십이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섯 개 다구성이 육십팔 점 이 퍼센트 할인한 칠만 원. 진짜 미친 거죠. 진짜 요게 요 고기능의 대용량 요 미친 세럼이 하나에 만 사천 원밖에 안 한다. 하, 진짜 기절 쌈바리. 진짜 저 이거 가격 내고 해오느라 팔 개월 걸리고 저 진짜 피땀 눈물 가격을 내고 해오느라 저 진짜 미쳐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사장님이 미쳤어요 급의 가격이고 오직 이 가격은 톡신 마켓에서만 가능한 가격이니까 여러분 진짜 절대 절대 이번 아누아 삼 차 마켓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진짜 제가 말했죠. 사 차 잘못하면 못 올 수도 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자문한 txa 마스크팩이 요 다구성이 칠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정가 이십만 원인 게 오만 사천 원으로 떨어졌다. 그이건 진짜 그냥 미친 거죠, 진짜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마스크팩 자체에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 있는 게 애초에 시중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요렇게 저렴하게 절대 못 내놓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무조건 마스크팩 쟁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요 풀세트 라인도 무려 육십오 퍼센트, 제가 숫자 틀릴까봐 엑셀표 띄우고 말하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십만 팔천 원에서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떨어지거든요. 진짜 하, 이건 미친 거예요, 여러분. <laughs> 진짜 다 떠나서 그냥 진짜 이번 할인율이 정말 정말 미쳤어요. 진짜 제가 제 사비를 털어온 정말 미친 역대급 마켓이니까 여러분 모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이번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저번에 이 차 때 놓쳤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이거 삼 차 메이드 하는데 팔 개월 걸렸거든요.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벤트도 요래요래 가져왔는데요. 이벤트도 정말 끝장나게 가져왔고 이번에 새로 피디알엔 립 세럼이 나왔는데 이것도 이벤트 경품으로 갖고 왔습니다. 역시 트렌드를 놓치지 않는 톡신 마켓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역대급, 말만 역대급이 아니라 진짜로 찐으로 역대급으로 미친 할인가로 가져온 저의 사랑 아누아 톡신 삼 차 마켓 영상을 요렇게롬 따라라 찔러 봤는데요. 아, 찍어봤는데요. 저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찔러봤는데요. <laughs> 발음이 왜 이래 왜 이래. 제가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전에 이 차 마켓이 사월달이더라고요. 지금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러니까 진짜로 팔 개월 걸렸어요, 여러분. 팔 개월. 팔 개월! 제가 자꾸 요 팔 개월과 절대 놓치지 말라는 걸 강조해서 영상 보는데 약간 좀 불편하시거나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구구절절 티엠아이를 좀 얘기를 드리면 타 플랫폼, 그러니까 타 플랫폼을 제가 어딘지는 말은 못 드리겠지만 타 플랫폼에 입점된 애들을 최저가로 가져오는 게 진짜 현실상 너무너무 힘들어요. 진짜 많은 이해관계도 얽혀있고 이제 여러분은 이제 직장인이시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요 맞추고 메이드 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 거. 그래서 이번에 최저가를 맞추기 위해서 제가 사비를 털었다는 표현이 진짜 사비를 털어서 가져온 거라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제 사비를 턴 만큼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진짜 사비를 털어서 가져왔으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제가 올영 세일 이번에 십이월 달에 한 올영 세일보다 가격이 안 낮으면 그냥 안 하겠다, 그리고 못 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도 아누아도 그리고 제 소속사인 쇼트도 정말 이 삼 사가 정말 최저가를 맞추기 위해서 땀 눈물을 흘려가면서 만들어진 마켓이라고 여러분이 봐주시고 좀 예뻐해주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 이번 마켓 정말 정말 역대급으로 싸게 가져왔으니까, 그리고 진짜 이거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건 올영보다 더 싼 가격이라서 이 가격보다 언더로 돌아오기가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아예 거의 뭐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다음 마켓을 하게 된다면 아마 지금이 팔 개월이 걸렸으니까 아마 일 년 걸릴 것 같고요. 다음에 십이 개월. 그리고 만약에 정말 정말 만약에 이게 최저 그 가격이 매칭이 안 되면 마켓을 다음에 사 차를 못 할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이런 말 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이제 다음 마켓도 기약 없고 다음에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도 잘못하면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번이 너무 가격이 너무 파격가라서 제 생각에도 진짜 못할 수도 있다. 나도 이번 마켓에는 일 년분 무조건 쟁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쟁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께 정말 필요하시다면 정말 일 년치 넉넉하게 쟁이시는 거 추천드리고, 정말로 제 사비를 털어서 진짜 최저가에 맞춰왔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과 사랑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톡톡이들이 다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어렵게 가져왔지만 드디어 성사를 하게 돼서 너무나 뿌듯하고 감격스럽고, 항상 톡신마켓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미백, 피부결, 색소침착, 트러블, 모공 등등이 고민이다 하시면 무조건 이번 마켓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항상 더 좋은 제품과 더 좋은 혜택으로 보답해드리는 톡신마켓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인스타가 제일 소통이 빠르니까 인스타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여러분 이거 다시 강조해서 너무 죄송한데 제가 진짜 삼 차 이후에 사 차가 진짜 메이드가 안 될 가능성이 너무 농후해서 제가 진짜 무조건 쟁이시라고 계속 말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근데 계속 반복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 근데 진짜 제가 생각해도 다음에 사 차가 오기가 정말 정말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무조건 삼 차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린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